무한한 가능성이 잠든 바다. 미지의 세계 심해의 문을 연 히어로. 6000m 심해를 탐사할 수 있는 무인 잠수정부터 수중보행 로봇까지. 우리나라 심해 해양과학기술 발전을 이끈 주역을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선박해양플랜트연구소 해양시스템연구본부에 근무하고 있는 이판묵이라고 합니다.
이판묵 박사님은 1985년 KRISO에 입소해 약 37년 동안 국내 무인 잠수정과 수중 로봇 연구개발의 발전을 주도적으로 이끌어왔는데요. 무인 잠수정 기술을 연구개발, 학술 활동을 통해 기술 발전을 선도하고 지적재산권 확보와 기술 실용화로 연구 성과 확산에 기여한 공을 인정받아 KRISO 인상을 수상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려요.
일단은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연구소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유행이라는 게 있어요. 어떤 때는 에너지 기술, 어떤 때는 선박 기술, 어떤 때는 해양 플랜트 기술. 기술이 뭐라고 하나요? 사회적인 필요에 의해서 유행 따라 이렇게 많이 변하는데, 저는 최근에 이제 로봇이 많이 각광을 받았잖아요. 근데 그 전에 제가 하기 시작할 때는 아무도 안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래도 한 외길을 쭉 꾸준히 외길을 가는 거에 대해서 가치를 인정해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특별히 잘나고 잘한 성과라기보다는 그래도 묵묵히 한 길을 간 거에 대해서 높이 평가를 해줬다고 판단해서 좀 과분한 상을 받았습니다.
무인 잠수정과 수중 로봇을 연구하게 된 계기는 뭘까요?
선박 해양 플랜트가 수상에만 있는 게 아니고 수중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해저의 유전을 개발하게 되면은 해저 바닥에 구조물이 설치되는데, 그런 구조물을 어떻게 설치할지 상당히 궁금했어요. 제가 연구소 처음 입소할 때만 해도 그 당시에 이제 해저 유전들이 개발되고 있던 시절이었거든요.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수심은 불과 몇십 미터밖에 안 되는데, 그게 그 당시 100m, 200m, 그다음에 이제 최근에 3000m까지 구조물들이 들어가는데, 그런 것을 사람이 못하니까 결국 로봇이 하게 될 건데, 앞으로 이런 복잡한 작업을 하다 보면은 로봇 기술이 필요할 것이다 해가지고 그런 쪽에 관심을 갖고 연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판묵 박사님의 업적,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까요?
6000m까지 들어가는 해밀의 심해 무인 잠수정입니다.
이게 바로 1세대 심해 무인 잠수정 해밀해.
해양 과학 탐사를 위해 개발된 해미래는 미국, 일본, 프랑스에 이어 세계에서 네 번째로 개발된 무인 잠수정인데요. 수심 6,000m까지 내려가 자유롭게 해저를 탐사하는 해미래에겐 없어서는 안 될 단짝이 있습니다. 바로 해미래의 형제 해누비인데요. 해누비는 모성과 해미래를 연결해 원격 제어를 돕는답니다. 연구원들은 해미래가 촬영하는 영상으로 심해를 관찰하며 탐사를 하는 거죠. 생물 탐사는 물론 해저면 조사, 시료 채집까지 오케이! 해미래는 다양한 광물과 희귀생물의 보고인 열수광상 등을 탐사해 희귀 생태계 시료를 채집한다네요. 그리고 힘차게 물살을 가르는 금색의 원통 물체는 자율무인 잠수정 이심이인데요. 해미래는 모성과 케이블로 연결돼 있어 탐사 반경이 좁지만 이심이는 잠수함처럼 심해를 자유자재로 누비도록 설계됐답니다.
이심이라는 이름은 그 전설 속의 동물인데, 처음에 어렸을 때는 그 동네 주변에 좀 더 큰 물고기들한테 괴롭힘도 당하고 이렇게 왕따도 당하고 하던 그런 물고기인데, 근데 물고기가 이제 크면서 점점점 이렇게 그 힘도 늘어나고 비늘, 뭐 철갑 비늘도 생겨서 그 수중 세계를 평정했다는 그런 그 전설 속의 물고기인데, 이 시작은 미약하지만은 끝은 창대할 거다라는 믿음하에 만들었던 그 자율무인 잠수정으로 이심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뿐 아니라 심해를 누비는 수중 로봇의 핵심 기술도 개발했다죠.
지금 보시는 거는 크랩스터 6000입니다. 여기에 6000m까지, 실제 6000m까지 개발을 들어갈 수 있는 장비고요. 크랩스터도 이제 물속에서 움직이는 로봇이기 때문에 이동하는 방법만 다르지 그 안에서 하고 있는 역할들은 비슷합니다. 근데 크랩스터도 다리가 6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로봇 팔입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는 다리로 걷다가 그 작업이 필요하면은 그 다리 중에 앞다리 두 다리를 들어가지고 로봇 팔로 이렇게 변신해서 로봇 팔 작업을 하는 그런 구조로 만들었어요.
세계에서 가장 깊이 내려갈 수 있는 세계 최대의 수중보행 로봇 크랩스터 6000은 설계에서 제작, 시험까지 순수 국내 기술로 만들어져 더 큰 의의가 있는데요. 프로펠러 대신 다리로 이동함으로써 소음이 적고 해저 교란을 최소화하는 등 환경 친화적인 수중 로봇이라는 장점이 있답니다. 앞으로 수중 로봇의 활약이 기대되는데요.
로봇이 기술 개발하는 것 자체로는 어떻게 보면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이 그 개발된 로봇이 어떻게 어디에 쓰이느냐, 이제 이런 거가 좀 더 그 사람의 삶에 윤택하게 하든지 환경을 보존하는 데 도움이 된다든지 이런 쪽에 쓰일 수 있는 그런 장비 개발, 또 그다음에 그런 쓰임새가 있는 기술 쪽으로 계속 찾아가는 그 작업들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그 바다에서도 그 해양 생태계 그 교란 문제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선박에 붙어 생명체들이 붙어 다니는 것들은 청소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좀 문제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생명체가 우리나라 부산항에 있던 배가 LA 항에 가서 짐 싣고 내리고 하는데 그 사이에 이제 배 선체에 붙어서 생명체가 가서 이게 그 LA 항을 이제 오염시키는 거죠. 거꾸로 이제 LA에 있는 생명체가 우리나라 와서 오염시키고, 각 국가별로 생태계가 서로 막 섞이는 그런 문제라 이게 이제 환경 문제가 되고, 그다음에 이제 그런 생명체가 붙어 있으면 배가 운항할 때 저항이 커져요. 그래서 연료 소모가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CO2 저감 차원에서도 그런 걸 청소를 하자 하는 게 이제 규제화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쪽에도 저희가 이제 수중 로봇 기술을 활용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 해역의 강한 조류 환경을 극복하며 자율 항해하는 고성능 무인 기뢰 처리기 기술을 개발하고 실용화에 기여했는데요. 실제로 해군 기뢰 작전에 실전 배치되기도 했답니다.
무인기뢰 처리기라는 게 이제 기뢰를 무인으로 처리하는 잠수정을 보고 이제 무인기뢰 처리기라 하고요. 이제 케이블이 연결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케이블이 연결돼서 그 케이블로 그 선상에서 보면서 아, 이게 기뢰인지 아닌지, 기뢰이면 이제 어떻게 그걸 제거할 수 있는 장치를 설치할 건지 하는 것들을 이제 보면서 사람이 작업하는데, 이게 이제 조류가 세면은 조류에 막 밀려서 작업을 못 하는 거죠. 이제 그런 조류가 센 지역에서도 작업할 수 있게 저희가 이제 그 조종성, 저희 연구소에는 그 선박의 조종성 연구하는 그런 팀들이 있거든요. 그런 팀들하고 같이 연구를 해서 그 조종성도 좋으면서 그다음에 이제 로봇 기술이 활용돼서 작전에 실제 작전을 할 수 있는 범위를 넓히는 그런 장비를 개발했었습니다.
수중 로봇도 지금 하고 있는 로봇이 끝이 아니고 이것보다 훨씬 진보되는 그런 그 로봇이 나올 거라고 이제 확신을 하고 있고요. 그런 것을 하기 위해서 뭐 후배들, 젊은 과학자들이 오셔가지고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를 해양 강국의 반열에 올려놓은 이판묵 박사님. 앞으로의 행보를 응원합니다.